사람 마음이란 게 참 묘합니다. 같은 밥을 먹고 같은 집에서 살면서도 서로 얼마나 다른지요. 처음 우리 며느리가 우리 집에 들어올 때만 해도 저는 참 감사했습니다. 어디서 저런 싹싹한 아가씨를 만났을까? 우리 아들도 참 사람 복은 있구나 속으로 그렇게 뿌듯했죠. 그때는 몰랐습니다. 그 아이가 시간이 흐르고 사랑도 의리도 조금씩 사그라들 무렵 이렇게까지 저를 허망하게 만들 줄은요. 오늘은 그 며느리 이야기 좀 해보려고 합니다. 며느리와의 갈등, 그리고 이제는 마음조차 달아 허무하게 느껴지는 제 속 이야기를요. 끝까지 들어주실 수 있겠어요? 그리고 이 이야기가 혹시 조금이라도 공감이 되신다면 좋아요 한번, 구독 한 번만 살포시 눌러주세요. 그 작은 클릭이 저 같은 사람에게는 참 큰 위로가 된답니다. 며칠 전부터 제 몸이 괜히 바빠지더라고요. 제사라는 게 사람들은 그냥 하루 잠깐 차려놓는 상이라고 생각하지만 그 하루를 위해 며칠 전부터 장도 보고 마른 나물도 미리 불려놔야 하고 생선도 제때 손질해서 재워놔야 하거든요. 그날도 시장에 나가 배추며 무며 한 보따리 사들고 힘겹게 집에 돌아왔습니다. 팔은 천근만근, 허리는 다 빠져나간 것처럼 뻐근했죠. 부엌에 짐을 내려놓고 한숨 돌리려고 앉는 순간 휴대폰 벨이 울렸습니다. 전화기 화면에는 며느리 이름이 떠 있었습니다. 아이고, 얘가 웬일로 전화를 다 했대. 반가운 마음에 서둘러 전화를 받았습니다.
어머니.
그런데 목소리가 평소와 달리 좀 가라앉아 있더군요. 왜 그러니? 어디 아프니? 제가 얼른 물었습니다. 며느리는 조금 머뭇거리더니 이러더군요.
네, 요즘 몸이 좀 많이 안 좋아서요. 열도 오르고 몸살 기운도 심해서 며칠 좀 누워 있어야 할 것 같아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아이고 그래? 병원은 갔니? 약은 먹었고?
네, 약은 먹었는데 그래도 몸이 계속 축 늘어져서요. 이번 제사 준비는 제가 도와드리지 못할 것 같아서 죄송해요, 어머니.
그 말에 얼마나 마음이 쓸쓸해지던지요. 그래도 아프다는데 내가 무슨 소리를 더 하겠습니까? 그래 그래, 몸이 아픈 걸 어쩌겠니? 너는 푹 쉬어라.
여긴 내가 알아서 할 테니 걱정 말고. 그러면서도 전화기를 내려놓고 나니 괜히 서운한 마음이 스멀스멀 올라왔습니다. 지난해까지만 해도 며느리가 제사 음식 준비할 때 부엌에서 저랑 같이 밤늦게까지 전도 부치고 도란도란 이런저런 얘기도 나눴는데 올해는 그 자리가 너무 허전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날 밤 저는 큰 대야에 묻어놓은 전 반죽을 허리 굽히고 꺼내면서 혼자서 중얼거렸습니다. 이것도 다 우리 조상님들 잘 모시려고 하는 건데 그래도 며느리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손은 기름에 전을 넣었다 빼기를 수십 번. 기름 냄새가 온 부엌에 퍼지고 부지런히 움직여도 반죽은 좀처럼 줄지 않았습니다. 가끔씩 허리가 너무 아파 부엌 문틀에 기대어 한숨 돌릴 때마다 괜히 눈가가 시큰해졌습니다. 몸이 아파서 못 온다니 어쩔 수 없지. 그래도 젊은 사람인데 어서 나아야 할 텐데 하면서도 왜 그렇게 가슴 한켠이 쓸쓸했는지 모릅니다. 한밤중 괘종시계가 11시를 알리고 있었습니다. 모든 음식을 다 준비하고 방에 들어와 이불을 덮었는데도 잠이 오질 않았습니다. 벽에 걸린 시계 초침 소리만 딱딱딱 귀에 콕콕 박히더라고요. 그때 괜히 며느리 생각이 또 났습니다. 아파서 못 왔다는데 내가 괜히 서운해 한 건 아니겠지? 그러면서도 제 마음 한 구석에서는 그래도 큰 제삿날인데 한 번이라도 와서 국 끓는 냄새라도 맡아주면 좋았을 텐데 그런 생각이 자꾸 올라왔습니다. 사람 마음이란 게 참 이기적이지요. 아픈 며느리가 안쓰럽다가도 또 한편으론 서운하고 서운하다가도 그래도 우리 집 며느린데 싶어 마음 달래다가 그 밤이 참 길었습니다. 제사는 무사히 끝났습니다. 밤새도록 전을 부치고 나물을 무치고 국이며 탕까지 다 준비해 아침이 채 밝기도 전에 상차림을 마쳤지요. 조상님들께 절을 올리고 마음속으로 여보 이번에도 이렇게 잘 모셨으니 흐뭇하게 지켜보세요. 혼자 속삭였습니다. 손님들 다 돌아가고 홀가분하게 부엌을 정리하면서도 몸이 너무 지쳐서 숨이 목구멍까지 차올랐습니다. 그래도 이 마음 하나만은 꾹 붙잡고 있었죠. 며느리가 몸이 아파 못 온 게지. 내가 괜히 마음 쓰지 말자. 그날 저녁 모두가 돌아간 뒤 저 혼자 부엌 식탁에 앉아 찬물 한 잔을 들이켰습니다. 하루 종일 부엌에서 불과 싸우니 목이 바싹바싹 타더군요. 그때 휴대폰에 알림이 하나 뜨더라고요. 인스타그램에 새로운 사진이 올라왔습니다. 무심결에 화면을 열었습니다. 거기엔 제가 잘 아는 얼굴이 보였습니다. 우리 며느리였습니다. 그 아이가 반짝거리는 바닷가에 서서 햇볕을 가득 받으며 친구들과 환하게 웃고 있었습니다. 손엔 와인잔이 들려 있었고 배경은 파랗게 부서지는 파도가 있더군요. 순간 숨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몸살이 심해서 누워 있다더니 이게 뭐야? 손이 덜덜 떨려서 휴대폰을 떨어뜨릴 뻔했습니다. 다시 화면을 붙잡고 사진을 꾹 눌러보니 며느리가 친구들과 나란히 앉아 웃으며 건배하는 영상이 이어졌습니다. 소리까지 켜져 있었는데 우리 이제 진짜 자유다 하며 깔깔대는 며느리의 목소리가 그대로 제 가슴에 박혔습니다. 그 순간 가슴이 푹 꺼지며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며느리는 분명 몸이 아파서 누워 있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제가 하룻밤을 꼬박 부엌에서 보내며 허리를 부여잡고 전을 부칠 때 그 애는 저 먼 나라 바닷가에서 친구들이랑 술잔을 부딪히며 웃고 있었던 거였죠. 그 모습을 보는데 속이 너무 허해서 숨이 막혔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저는 며느리가 아프다니 제사 준비를 혼자서도 기꺼이 했습니다. 그래도 아픈 며느리 대신 내가 고생하면 되지. 그 마음 하나로 밤새 전을 부치고 손에 기름이 배어 문질러도 잘 씻기지 않아 그저 헹구고 또 헹구며 참아냈는데 그 애는 그 시간에 저 바다 저편에서 활짝 웃고 있었네요. 그날 밤 잠자리에 누웠는데 눈꺼풀이 도통 감기지 않았습니다. 조용한 방 안에 시계 초침 소리만 들리는데 마음속에선 며느리가 웃던 그 바닷가 영상이 계속 떠올랐습니다. 내가 바보였나. 몸이 아프다는데도 걱정하고 챙기고 결국 나는 혼자 다 하고 저 아이는 이렇게 즐겁게 지냈구나. 괜히 숨이 막혀서 이불을 뒤집어쓰고 조용히 울었습니다. 울음이 목구멍에서만 맴돌다 허공으로 스르르 빠져나가는데 그게 더 서글프더군요. 아침이 되어 일어나자마자 손을 보니 전 부치다 튄 기름에 데인 자국이 빨갛게 남아 있었습니다. 괜히 서럽더라고요. 내가 이 고생을 왜 했나. 이제부터는 며느리한테 괜히 더 잘하려 하지 말아야지. 마음속으로 몇 번이나 그렇게 다짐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이상하게 가슴 밑바닥에서 묘하게 아린 기분이 자꾸 올라왔습니다. 그래도 우리 며느린데 왜 이렇게 마음이 허하지? 그날 하루 종일 머릿속에선 며느리가 와인잔을 부딪히며 웃던 모습만 맴돌았습니다. 제사가 끝난 뒤 하루가 지났습니다. 몸은 아직도 무겁고 팔이며 다리가 뻐근했지만 그래도 다 끝났으니 이제 조금 쉬어야지 하고 마음을 놓았습니다. 그런데 아침부터 초인종 소리가 들리더군요. 띵동. 현관을 열어보니 며느리가 문 앞에 서 있었습니다.
어머니, 제가 어제는 몸이 안 좋아서 못 왔는데 오늘이라도 조금 도와드리려고요.
며느리는 아무렇지 않게 웃으며 말을 꺼냈습니다. 그 웃음이 왠지 저를 더 서글프게 만들더군요. 그래, 몸이 아팠다는 게 다 거짓말이었잖니. 바닷가에서 웃으며 와인잔 들던 너를 내가 봤는데. 그 말을 목구멍까지 삼켰다가 꾹 눌러 참았습니다. 괜히 꺼냈다간 더 초라해질 것 같아서요. 그래, 들어와라. 아직 상 차린 그릇도 있고 부엌도 정리할 게 좀 남았다. 저는 되도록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며느리는 앞치마를 둘러매고 부엌에 들어가 전을 부치기 시작했습니다. 기름이 지글지글 팬 위에서 춤을 추고 그 위로 며느리의 웃음소리와 휴대폰에서 흘러나오는 음악이 겹치니 마치 다른 세상 같았습니다. 저는 며느리 옆에서 나물을 다시 무치며 조용히 속을 삭였습니다. 그러다 괜히 이런저런 말을 건넸습니다. 그래도 이제 다 끝나서 좋다. 니도 오늘은 좀 쉬어라. 그러자 며느리는 한 손에 주걱을 들고 씩 웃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머니도 이제 좀 놓으세요. 제사 같은 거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요.
그 말이 왜 그렇게 가슴에 콕 박히던지요. 제사 같은 거 너무 부담 갖지 마시라니. 그게 그의 속마음이었겠죠. 그렇게 한참을 부엌에서 같이 일하다가 며느리가 갑자기 손을 탁탁 털더니 이러는 겁니다.
아, 맞다. 우리 강아지 밥 줄 시간이네.
그리고는 앞치마를 확 벗으면서
어머니, 죄송해요.
개밥 주고 올게요. 금방 다녀올게요.
이러더니 그대로 현관을 나가버렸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팬 위에 놓인 전은 한쪽이 벌써 까맣게 타들어가고 있었고 며느리는 조용히 현관문을 닫고 나가 이제 집에 돌아오지도 않겠다는 표정 같았습니다. 부엌 한가운데에 저만 덩그러니 남았습니다. 냄새는 기름 냄새, 탄내가 뒤섞여 코를 찔렀습니다. 식탁 위엔 이미 차린 음식들이 남아있고 씻어야 할 그릇도 잔뜩 쌓여 있었습니다. 손에 쥔 집게가 왜 그렇게 무겁던지요. 저는 집게를 내려놓고 조용히 부엌 의자에 주저앉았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을까? 왜 이렇게까지 마음이 허전할까? 눈물이 핑 돌았지만 그냥 꾹 삼켰습니다. 며느리에게 차마 티내고 싶지 않았으니까요. 그때 문득 며칠 전 SNS에서 봤던 그 환하게 웃던 며느리의 모습이 또 떠올랐습니다. 바닷가에서 친구들과 와인잔을 부딪히며 깔깔 웃던 그 얼굴. 그래, 저 아이는 그때도 아무렇지 않게 웃었지. 나는 부엌에서 혼자 전을 부치며 내가 아플까봐 걱정했는데 속에서 허탈함이 한가득 올라왔습니다. 그걸 또 조용히 꿀꺽 삼켜야 했습니다. 이제 더 이상 내가 뭘 바라면 안 되겠구나. 괜히 기대하면 내가 더 다칠 테니. 그날 이후로 며느리는 아무렇지 않게 며칠이 지나 다시 우리 집에 왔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오며 밝게 인사하더군요.
어머니, 잘 지내셨어요? 이번 주말엔 애들 데리고 올게요.
저는 억지로 웃음을 지었습니다. 그래 그래. 니들 올 때 뭐라도 좀 해놔야겠다. 그렇게 말은 했지만 속에서는 뭔가 하나 툭 하고 끊어진 기분이 들었습니다. 사람 마음이란 게 참 신기합니다. 예전 같으면 며느리와 손주들 온다니 그날이 언제인지 달력에 동그라미를 치고 뭘 해먹일까, 어떤 반찬을 할까 며칠 전부터 마음이 바빠졌을 겁니다. 근데 이번에는 손이 움직이질 않더군요. 그래, 이제는 나만 애써봤자 뭐하나. 부엌에 앉아 조용히 나물 데치던 손이 허공에서 멈췄습니다. 그때 스르르 눈물이 고이더군요. 내가 왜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나만 마음 쓰고 나만 기대하고 결국 혼자 속상해하고 허무했습니다. 며느리는 늘 그랬듯이 밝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어머니, 이번엔 저녁 늦게 올 것 같아요. 점심은 챙기지 마세요.
그 말이 왜 그렇게 서운하던지요. 점심은 챙기지 마세요. 그건 내가 애써 차릴 수고를 덜어주려는 말일 수도 있는데 이상하게 내 귀에는 굳이 우리 먹을 것까지 신경 쓰지 마세요. 그렇게 들렸습니다. 사람 마음이 조금만 상처를 받아도 별것 아닌 말에 괜히 더 아프게 찔리더라고요. 그날 밤 혼자 방에 누워 천장을 바라봤습니다. 내가 이 집에 시집와 남편이랑 살던 세월이 휙휙 스쳐갔습니다. 같이 장 보러 다니던 날, 조그만 식탁에 앉아 두런두런 밥 먹던 날, 그리고 아이들이 뛰놀던 소리들, 그 모든 것들이 이젠 다 지나가버린 이야기처럼 머릿속에서 희미해졌습니다. 그래, 이제는 나도 놓아야지. 며느리에게 괜히 더 마음 주지 말자. 속으로 몇 번이고 다짐했습니다. 내가 기대하니까 내가 더 다치잖아. 며느리가 와도 이젠 괜히 웃으며 물어보지 않으려 합니다. 잘 지내냐, 몸은 괜찮으냐, 어디 갔다 왔냐. 이런 말들 괜히 마음 쓴다고 돌아오는 건 나 혼자 쓰라린 기분뿐이니까요. 그냥 와서 웃으면 같이 웃고 밥상 차려주면 차리고 가면 잘 가라고 인사하고 그 정도만 하렵니다. 마음까지는 이제 더 주지 않으렵니다. 속은 여전히 쓸쓸하지만 그래도 사람 마음이 어디 쉽나요. 문득문득 며느리가 처음 우리 집에 인사 오던 날이 생각납니다. 수줍게 고개 숙여 인사하던 그 모습이 그때는 얼마나 예쁘고 고마웠던지요. 지금도 그때 그 애를 떠올리면 괜히 마음이 짠합니다. 그래도 우리 집 며느린데 너무 미워하지 말자. 그렇게 마음을 달래고 또 달래며 오늘도 그냥 조용히 밥상 앞에 앉아 숨을 고릅니다. 사람 마음이라는 게 참 신기하지요. 한때는 같은 밥상에서 웃던 사람도 세월이 조금만 지나면 서로 마음에 선이 그어지더라고요. 며느리와 저는 같은 집안 식구로 한 지붕 아래 살아가지만 속으로는 서로 모르는 길을 각자 걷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동안 저는 며느리에게 괜히 애쓰며 마음을 많이 주었습니다. 아프다 하면 밤잠 못 자며 걱정했고 조금 서먹해지면 내가 뭘 더 잘해볼까 별별 생각을 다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보니 그 마음이 저를 더 허무하게 만들었구나 싶습니다. 사람 마음이란 게 애써줄수록 기대도 함께 커지더라고요. 그리고 그 기대가 어긋날 때 더 크게 상처가 나는 거지요. 그래서 이제는 조금 내려놓으려 합니다. 며느리가 어떤 마음을 가지든 어떤 표정을 짓든 괜히 내 속까지 흔들리지 않기로요. 그 애는 그 애대로 살고 저는 저대로 살고 필요하면 서로 기대되겠지만 괜히 앞서서 마음을 쓰고 애태우진 않으려 합니다. 그럼에도 사람 마음이 어디 그렇습니까? 저는 아직도 며느리가 문을 열고 들어와 어머니 오늘은 제가 다 할게요 하며 활짝 웃어주길 바라나 봅니다. 그 마음을 이제는 티도 못 내고 혼자서만 꾹꾹 눌러 담지만요. 오늘 제 이런 속 이야기까지 끝까지 들어주셔서 참 고맙습니다. 말로 다 하지 못한 시어머니 마음이 조금이라도 전해졌다면 그걸로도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이 이야기가 당신 마음에도 조그맣게라도 울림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당신의 그 한 번의 손길이 저 같은 사람에게는 참 큰 힘이 됩니다. 늘 건강하시고 당신 마음만큼은 부디 덜 상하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